그 다음에 이분이 아까 뭐가 안 됐어요? 이걸 뒤로 접는 것이 안 됐나요?
네.
자, 그러면 그때 해야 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이거는 너무 효과가 좋아요.
뭐라고?
제가 하면서도 환자들 치료하면서도 너무 효과가 좋아요. 진짜.
아프면 통증 쿨.
팔 옆으로 나란히.
옆으로 나가네.
예, 그 다음에 이 발바닥을 내 배에다 대고 이 flexion 시킨 상태에서, 그렇죠.
발바닥을? 네. 밀어요?
미는데 앞으로도 밀고, 제가 미는 거죠.
아, 제가 미는 게 아니라?
옆으로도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
아,
여기 눌러주고, 후.
아, 그,
이거를 내 체중을 실어서 최대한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
아, 원래 배가 있으면 안 되고. 아, 앵크도 좋아요, 그죠?
내 체중을 많이 실어서 눌러주는 거죠.
왼쪽 무릎은 떠도 돼요?
왼쪽 무릎이요?
네.
약간 제가 잡아주고 있어요. 이렇게. 다 못 잡겠는데 여기만 이렇게 잡아서,
아유, 죄송해요. 못해, 못해, 안 돼.
아, 소리 찢는
자, 이걸 체중으로 실어서 하기 때문에 조금 덜 힘들긴 해요, 제가. 자, 이 상태에 했다고 치고 다시 한번 접어보세요.
그러면은, 뭘요?
엉덩이 뒤로.
뒤로.
아, 접으라고요?
뒤로 접어요.
아,
이 자세가 안 되면 거의 80% 이상 요통이 있어요. 지금은 어때요?
아,
아주 스무스하게 됐어.
굉장히 부드럽죠?
예, 안 아프다.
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일단 긴장된 요통 근육들이 다 지금 이완돼 버린 거예요.
아, 이거
되게 쉽죠? 요거만 잘해도 일단 웬만한 통증들은 잡아내기가 되게 편해요.
어, 여기가,
이 방식은 누가 만들었다고요?
나영건이.
제가 만든 방법들이에요. 근데 되게 간단하잖아요? 하면서도 효과는 엄청나게 좋아요. 어렵지도 않잖아요. 그죠? 이거는 가정에서도 배워서도 충분히 쓸만한 이 방법들이에요.
아프면 통증 쿨.